그 지갑이
3일절이라서 이렇게 여기가 지금 서 있는 데가 쌍송백인데 쌍송백의 국수, 예산국수가 유명해요. 쌍송백이 국수. 그 다음에 처갓집. 그 다음에 저기 사람들 나오는 데가 할머니 국수. 내 폰이 그렇구나. 차에 노종기. 아이고. 못 건너가나? 차 해줬어? 여기가 시네마 극장이 있는데 시네마 극장이 되게 저렴합니다. 이렇게 시네마 극장 아주 저렴하게 이렇게 네. 그리고 여기가 지금 그 백종원 거리거든요. 백종원. 그래서 이렇게 백종원의 거리. 네, 백종원 거리. 네. 또 주차장이 이렇게 좀 작게 이쪽은 이렇게 주차장이 지금 오늘 지금 여기가 개장을 안 했는데도 3월 중순까지는 여기를 쉬어서 안 하는데 사람들이 그래도 많이 왔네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국밥집들이 이렇게 좀 늘려볼게요. 국밥집들이 초밥집처럼 생겨서 이렇게 네, 이렇게 국밥집이 있고요. 근데 이제 저희들은 주로 여기 쌍송배기 국수에서 저 밑으로 내려가면은 <clears throat> 처갓집하고 외갓집하고 할머니 국밥집이 있는데, 예, 할머니 국밥집이 할머니 국밥집이 좀 유명한 집이에요. 그래가지고 저기 할머니 국밥집 바로 위에가 국회의원 홍문표 의원의 사무실이 있고요. 그 아래가 그 할머니 국밥이거든요. 근데 <clears throat> 오늘 2시에 이미 그 점심시간 이후에 재료가 소진돼서 <laughs> 네, 거기서 먹을 수 없는 <laughs> 네. 그래서 사람들이 다 이렇게 이제 소머리 국밥집 외갓집에 가서 먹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산은 국수가 유명한데 여기 쌍송대배기 국수, 또 여기 보면 버들국수가 있어요. 여기 원조 버들국수. 근데 <clears throat> 현지 여기에 살고 계신 분들은 버들국수를 많이 사서 드세요. 근데 또 외부에서 오신 분들 이렇게 쌍송배기 여기 그 지역에서는 여기를 쌍송배기라고 하는데 쌍송배기, 예, 네, 쌍송국수를 많이 먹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여기가 지금 <clears throat> 국밥집이 지금 이렇게 있고 그 앞으로 이렇게 지금 주차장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원래 <clears throat> 주차장이 아니고 여기가 장터예요. 그래서 여기가 <clears throat> 5일 10일 서는 장터거든요. 네, 유성림 집사님. <laughs> 네. <clears throat> 식사하셨어요? <laughs> 네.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큰일 날 뻔했네. <laughs> 아우, 넘어질 뻔했어요. 인사하다가. <clears throat> 네, 지금 여기 도로를 지나가고 있어가지고 목사님이 옆에서 따라오면서도 안 가르쳐줘가지고 큰일 날 뻔했네요. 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여기 보이죠? 여기. 그래서 <clears throat> 가끔 가다가 이제 여기 시장에서 그 방송 했었거든요. 백종원 씨가 그 뭐지, 그 음식 만드는 거. 그치, 양세찬, 또 누구였지? 또 탤런트 몇 분 오셔갖고 반찬 만들고 막 즉석에서 만들어서 먹고 막 지역 그 특산물로 만들어서 먹고 막 할 때 여기에서, 예, 이쪽 지금 저기 그 저기 뒤쪽, 예, 지금 지붕이 보이나요? 그 지붕 그 밑에 쪽에 그쪽에다가 자리를 잡아서 그 행사를 했었거든요. 그리고 <clears throat> 지금 그 저도 지금 그 여기를 안 들어가 봤어요. 한 번도. <clears throat> 지역민인데도 한 번도 안 들어가 봤거든요. <clears throat> 근데 워낙에 여기 사람들이 많이 온대. 오늘 바람이 참 많이 부네요. 사람들이 좀 많이 오고, 네, 네, 스모키 테슬라 thank you. 네, 여기 백종원 거리, <clears throat> 백종원 거리에 왔어요.
<clears throat> 지금 이렇게 사람들이 그래도 3, 3, 5 몇 명씩 지금 여기를 <clears throat> 지금 조금 약간 수정을 하고 있다 그래요. 음식 그 만드는 그런 것 때문에. 여기 정육점 보이죠? 여기도 고기가 맛있답니다. <laughs> 네. <clears throat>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여기 시장 보이죠? 지금. 네네네. 시장. 네. 저기 뭐야, 고무 장화 뭐 이런 것도 팔고 뭐 인고 닭집도 있고. 네, 지금 처음 들어봐요. 저 지금 처음 들어봐 보거든요, 여기. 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문이 닫아져 있죠. 닫아져 있는데
안쪽에는 열려 있고.
네, 안쪽에 열려 있긴 한데 지금 뭘 지금 수리 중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길목도 이렇게 골목길이 또 있는데 다 문이 닫아져 있어요, 지금 현재. <clears throat> 이제 여기가 열리면은 사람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네, 들어갈 수가 없을 정도로 사람이 많아요.
공간이기 때문에.
또 이렇게 다 이렇게 작은 작은 상점들이 아주 많네요. 그래서 이렇게 신발집 크게 있고요. 좀 말 그대로 그냥 시골 장터인데 여기가 엄청나게 사람들이 많이. 네네. 아, 네.
화면이 안 깨져.
이거 좀 내려줘. <clears throat> 그래서 이렇게 지금 어디서 장사를 했는지 제가 잘못, 여기는 원래서는 상설시장 상가인 것 같고, 여기는 여기로 나가면 나가게 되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규모. 지금 근데 지금 현재 그 백종원이 했던 데를 제가 안 와봐가지고 어디서 장사를 했는지를 잘 모르는데, 아, 여런 데인 것 같아요, 지금. 예, 보이죠? 여기 어서 와요. 네, 약간 커피 잔 그려져 있고 이렇게 리모델링이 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clears throat> 뭐 다시 시작하는 중이라고 되어 있고 여기가 긴가 봐요. 지금 이런 식으로 떡 사는 곳 이렇게 돼 있고, 네, 떡방, 아가떡방. 그래서 떡이 좀 유명한가 봐요. 그래서 떡 사러 막 오더라고요.
이렇게. 네. 저도 한 번도 안 사 먹어봤어요. 근데 떡 속에가 딸기도 들어있고 또 수제 오란다라고, 네, 딸기 찹쌀떡. 그 다음에 여기 뭐 소세지로 만든 떡 도구도 있고 떡도구, 그 다음에 돼지바 아이스크림 떡도 있고, 약간 독특한 <laughs> 이름이네요. <laughs> 한 번도 안 먹어봐서 <laughs> 무슨 맛인지 몰라요. <laughs> 그리고 이렇게 지금 좀 약간 떡의 종류를 좀 이렇게 다양하게 이런 식으로 해서 네, 이렇게 하나 봐요. 그리고 보니까 여기 있죠. 시장 닭볶음. 네, 시장 닭볶음. 네, 시장 닭볶음. 그리고 지금 문 다 닫아져 있는 상태인데 지금 현재 이걸 운영을 하다가 한쪽은 타고 제가 이렇게 그 뉴스 신문을 봤었는데 한쪽은 타고 한쪽은 뭐 돌리고 그랬다고 막 이런 거 올라오고 막 이래가지고 실망했다 이런 글이 있어가지고서 또 백종원 대표님 여기 지붕을 지금 여기 위에 지붕 보이죠? 그 지붕을 따로 이렇게 하셨다고 그러더라고요. 이렇게 지붕을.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여기 골목길을 주로 이렇게 지금 양쪽 지금 여기 선봉국수 여기도 지금 국수집 예, 하고 있고 여기 떡집 이렇게 하고 있고 지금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금 어떻게 이제 이거를 발전시킬지는 저희는 잘 모르는데 지금 여기가 되게 어둡네요. 실내인데 비단집이 있고 이러는데 지금 다 공사 중인 것 같아요. 요렇게 지금 컴퓨터로 해가지고 무슨 장사하는 거 이제 이렇게 지금 하시는 것 같아요. 이렇게. 그래서 컴퓨터화 해가지고 여기 골목 지금 현재 지금 보여드리는 이 골목을 지금 상권으로 만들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갖고 여기도 다 지금 문이 닫아져 있는데 오늘 쉬는 날이라서 또 닫아져 있기도 하고 보니까 또 여기 거리도 기네요. 여기 바베큐 집도. 그 다음에 여기 신선상회, 그 다음에 여기 옆에 지금 여기 컴퓨터화 되어 있고 이렇게 된 데는 전부 다 지금 백종원 대표님이 지금 상권을 살리고 있는 곳인가 봐요. <clears throat> 네, 여기도 지금 이렇게 네, 바베큐집, 네, 치킨하고 맥주를 파는 데라고. <laughs> 네, 네. 그다음 시장 중국집이 이렇게 있는데 지금 천막으로 좀 가려놓고서 지금 뭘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 실내 여기 지붕을 이렇게 씌워줬고, 네.
이제 여기 공사하시고 계시는 분들,
4월 1일 날 시작한대요.
네, 이렇게 또 상해가 이렇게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지금 다 이렇게 지금 공사 중인 걸로 되어 있네요. 여기 떡볶이 집도 있고, 아, 네, 지금 여기 그 화면에 지금 공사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네요. 네. 이렇게 LED까지 설치를 했고, 지금 여기에서 이제 뭘 하려고 이렇게 해놓은 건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아무튼 시설을 그렇게 하고 있는 상태이네요. 우리가 여기로 들어간 거 아니었어요?
저기서 왔어.
왔어요?
이렇게 이렇게 왔어.
어? 여기로 가까요 다시?
다시 가요?
네.
다 봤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그 4월 1일 날 다시 이게 시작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상해 여기 지포랑 보이죠? 지포. 하면서 보이나? 이 팻말? 이렇게 지포. 아, 네. 그래서 여기 맥반석으로 이렇게 구워서 주는데 이것도 잘 팔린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지금 이렇게 시설을 이렇게 지금 조금 하고 있는 상태. 이걸 보여줘야 되는데 이 화면에 좀 전에 보였었는데 저기 사람들 하고 한 거 골목 양조장으로 바꾼다고. 네. <laughs> 이렇게. 얘 하나만 살아있네요, 화면이.
뭔데?
이렇게 그 구구 통닭 집, 아까쯤에 그 통닭집 보여드렸잖아요. 거기서 저걸 하나 봐요. 이렇게 불맛 내고. <laughs> 네. 예산과를 넣어가지고. 지금 다들 여쭤보네요. 백종원 씨 언제 이거 개장하느냐고. <laughs> 텔레비에 엄청 나온다고 지금 보러 오셨는데 지금 여기 다 문 닫아져 있어가지고 어디서 하느냐고 그러시네요. <laughs> 예, 국수. 네. 네네. 네. 이렇게 하네요.
그러니까 아저씨가 이제 국밥 드시고 가시라고 소개를 하시네요. <laughs> 다들 지금 왜 안 하지 이렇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좀 집 앞을 고쳐놓은 곳은 네, 지금 저기 예, 장사를 했던 곳이에요. 얼마 전까지. 네. 그때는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여기 들어올 수도 없었어요. 그쵸?
네. 그런 거 자체가 지금.
<laughs> 들어온 것 자체가 기적이네. <laughs> 네네네.
음, 음,
고려떡집이란 보여줘야 되는데.
물 들어요.
여긴가요? 여기 고려떡집.
아, 이게 거기로 하는 거구나. 네.
여기 이렇게 잘 안 보이네요, 화면이. 네. 네, 저런 식으로 만든대요. 아, 오징어 볶음, <laughs> 제육볶음, 예, 떡볶이네라고. 네, 네, 보이죠? 저 화면이 너무 어두운가? 한번 가봐요. 아, 네, 다문화랜드 목사님, 여기 백종원 거리, 지금 그 백종원 씨가 고향이 예산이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백종원 거리가 이제 이 예산시장 바로 옆에 있어요. 그래서 그러면서 지금 여기 지금 재래시장인데 상설시장인데 문을 많이 닫고 여기가 지금 그런 상태인데 백종원 씨가 이렇게 백종원 거리 이렇게 카페 지금 보이시나? 이렇게 이제 사과랑 이렇게 이제 골목 그 막걸리 <laughs> 막 이런 거. <laughs> 네. 네네. 이렇게 네. 이렇게 그 직접 이렇게 오리지널로 만드는 거를 하나 봐요, 여기서는. 네. 그래서 이렇게 만드는 여기가 그 골목 막걸리 집인가 봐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카페, 어서와, 뭐, 어서와 유, 여기. 네, 카페. 아까쯤에 저쪽 뒤에서 보여드렸고, 양쪽으로 문을 다 들어갈 수가 있네요. 여기도 들어갈 수 있고, 저쪽 반대편에서도 들어갈 수 있고. 네, 카페.
반대로 가요?
네, 여기 이렇게.
같은 분, 같은 분.
아, 아니, 여기는 안 봤었어요. 저 뒤에를 봤었어요. 네, 이렇게. 그래서 지금 그 한 달 동안 여기를 조금 수리하고 공사를 하고 안에 재정비를 해가지고 다시 개장을 한다고 하니까 4월 1일 날 다시 개장을 한대요, 여기를. 네.
그래서 이렇게 아주 시골시골하죠. 여기 아니. 그래서 그 본인의 지역을 살리겠다는 그 이제 의지로 이렇게 여기를 지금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골목골목 사이사이 막 뭐가 많아요. 집들 그 뭐 상점들이. 그리고 여기 이제 오는 손님들을 위해 여기도 지금 공사 중이시네요. 안에 가리고 지금 공사 중이시거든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화장실도 이렇게 따로 좋게, 네, 시장 안에, 네, 좀 멋지게 화장실을 만들어 놓으셨네요. 네, 화장실.
저기 나오면 길거리니까.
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원래 이제 상권이 이렇게 있었던 곳. 네, 시장 안에 이렇게 좋은 화장실이 있는지 몰랐네요. 그래서 관광객들을 위해서 이렇게 하나의 칸을 이렇게 화장실로 만드시고 있고, 지금 여기는 지금 보니까 <laughs> 상점 지금 공사 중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너무나 많은 분들이 지난번에 왔다가 가셨는데, 그 사실 이게 그렇게 많이 오지 않아도 여기가 지금 시장 안이 좁아가지고 딱 지금 저희 목사님하고 둘이 딱 걸을만 하거든요. 근데 양쪽으로 이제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면은 딱 한 명씩만, 한 명 들어가고 한 명 나오고 이 정도밖에 안 되는 지금 상황이에요. 네. 그래서 이렇게, 네, 여기 전부 다 지금 이쪽은 아예 백종원 씨가 다 이렇게 고쳐서 하는 곳이고, 네, 여기도 지금 문의를 많이 하고 계시네요. 네, 문의를 많이 하고 계시고, 여기 아가방 떡집은 저기 뭐야, 10시 내 고향에서 와서 촬영도 하고 가시고 그랬나 봐요. 그리고 지금 여기 아가방 떡집 말고 또 도로 쪽으로 원래 이제 상점이 있었는데 그 상점은 원래 떡집이에요. 근데 저희들이 처음 와가지고 떡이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샀는데 막 못 먹을 정도여가지고 이상해갖고 못 먹었거든요. 근데 그 집이 지금은 이제 그 백종원 대표님이 그렇게 해서 그런지 거기 줄을 서서 먹어요. 네, 여기도 지금 이렇게 공사, 네, 준비, 네, 다들 지금, 네, 아주 낡았죠. 이렇게 낡은 곳을 수정해서 고쳐서, 예, 많은 사람들이 올 수 있도록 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지금 다시 나왔습니다. <laughs> 네, 아, 들어갈 때는 네, 햇빛이 별로 없었는데 들어갔다 나오니 햇빛이 너무 강해서 화면이 보이는가 모르겠어요. 네, 지금 비쳐서 저는 잘 화면이 지금 안 보이고 있거든요. 지금 여기 주차장, 네, 주차장도 꽉 차거든요. 네, 화면이 지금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제가 확인이 어렵네요.
잘 보였습니다.
네.
잘 보입니다.
잘 보이세요? 저만 안 보이구나. 그래서 지금 여기가 주차장이 엄청 넓은데 여기가 꽉 차요, 주말이면은. 그리고 저기 이제 도로변에 있는 길까지도 전부 다 차가 꽉 차갖고 여기 살고 있는 사람들이 <laughs> 지나가려면 한 3, 40분 걸려서 지나가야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지금 만약에 예산을 오시면은 여기가 이제 백종원 거리에서 그 삼국 축제를 해요. 국화, 그다음 국수, 그다음 뭐지 하나가? 국화, 국수, 삼국인데 하나 국자를 모르겠네요. <laughs> 삼국 축제를 해요. 아무튼 여기서 그러면은 여기 지금 그 가시는 분들 있죠. 여기 가시는 두 분, 여자분, 남자분 그쪽부터 해가지고 쭉 저기 시네마 극장 있는 쪽으로 해서 전부 다 여기가 국화로 그 길을 장식을 해요. 그래가지고 아주 모형을 정말 예쁘게 만들어 놓거든요. 그러면 그때도 정말 많은 사람들이 오셔가지고 이렇게 사진 찍으시고, 예, 네, 그래요. 그래서 여기 지금 아까 전에도 말했지만 여기 초가집처럼 생긴 국밥집이 있는데 여기도 이제 사람들이 외부 사람들이 많이 오는 데거든요. 근데 저희들도 한 두어 번 여기서 먹어봤고요. 근데 이제 저희들은 이제 그냥 여기를 주로 많이 안 이용하고 그 건너편에 있는 저쪽에 있는 소머리국밥, 그 다음에 홍문표 그 국회의원 사무실 밑에 네, 할머니 국밥을 먹는데 할머니 국밥을 드시려면 빨리 오셔야 돼요. 오늘 또 2시 되니까 재료가 소진돼서 사람들이 네, 거기서 못 먹고 나오셨거든요. 네, 그래서 국수가 유명하고 그 예산은 그래서 국수가 조금 면발이 다른 데보다 좀 두껍고 네, 좀 단단하다 그래야 되나? 네, 그래서 국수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에서 국수가 그냥 흰 국수만 있는 게 아니고 다양하게 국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예산 시네마 있잖아요. 예산 시네마는 다른 극장보다 돈이 많이 싸요. 그래서 <laughs> 여기 아시는 분들은 오셔가지고 네, 저렴하게 네, 영화를 봅니다. 근데 영화 내용이 이제 다양하게 있지를 않으니까 이제 그게 좀 문제긴 한데, 그래도 저는 한 번도 안 가봤는데 우리 둘째 가보고 이제 아는 사모님들 가보셨는데 괜찮았다고 그러더라고요. 저희들은 안 가봤어요. 그래서 이렇게 돼지국밥집 이렇게 있고, 네, 백종원 씨하고 사진 찍으라고 이렇게 해놨죠. <laughs> 네. 그래서 오늘 만약에 이렇게 여기를 개장을 해놨다고 하면은 아마 저 이렇게 사진도 못 찍었을 거예요. 너무나 사람들이 많아가지고요. 근데 오늘은 좀 한가하니, 네, 사람이 없을 때 이렇게 <laughs> 네, 이렇게 지금 네, 사진 딱 있죠. <laughs> 그래서 이렇게 의자까지 놓고 사진 찍으라고 네. 그래가지고 국밥거리 어때슈? 라고 이렇게 네, 써서 이렇게 지금 백종원 대표님 사진이 있고 그 옆에 쪽으로 이렇게 우편함처럼 있어서 여기 국밥거리를 어땠냐고 지금 다녀가신 분들의 의견을 묻는 네, 함이 있고, 이렇게 열면은 네, 보이시죠? 네, 볼펜하고 이렇게 펜이 있고 질문지가 이렇게 친절하게 <laughs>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네, 그래서 오셔서 이거를 체크해 하시고 가시면 네, 이거를 보시고 체크하시고 여기 아래 있죠, 구멍. 여기다가 넣으면은 이제 백종원 관계자들이, 네, 백종원 대표님 관계자들이 읽어보는 것 같아요. 아, 여기 군에서랑 저거를 참조해서 이제 또 새롭게 도움을 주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지금 박이랑 <laughs> 네, 모형이 네, 이렇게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지금 나와 있고, 지금 그 뒤쪽으로 이제 예산 성결교회가 보이죠. 아, 네. 예산 성결교회가 보이죠. 네, 네. 네. <laughs> 아, 네네. 멀리서 오셨나 보다. 네네네. 이렇게 사진 찍으시고. 네. <laughs> 네. 아유, 좀 이제 지금 사람들이 그래도 쉬는 날이라고 좀 오셔가지고 여기를 보고 싶어갖고 지금 간간히 젊으신 분들 또 연세 드신 분들이 이렇게 왔는데 오셨는데 지금 개장을 안 하고 있는 상태여서 조금 실망을 하셨겠지만은 오신 김에 국밥을 드시고 가시겠다고 지금 국밥집을 찾아가시는 것 같아요. <laughs> 열심히 가시는 거 보이시죠? <laughs> 네. 네.
그래서 조금 이제 아쉬운 면이 없지 않아 있는데 지금 백종원 대표님이 본인의 고향이고 또 여기 그 백종원 재단에 그 예산 고등학교가 있고 예산 예화여고라고 여고가 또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지역을 위해서 정말 힘쓰고 계시고 또 항간의 말로는 그 호텔도 짓는다고 400명 수용에 호텔도 짓는다는 말이 있고 그래서 그 지금 바로 붙어있는 홍성에서 <laughs> 왜 우리 지역은 이러고 있는데 예산이 저렇게 발전하냐 막 지금 그런 말이 막 있다고 해요. 네네, 그렇게 말이 있으시고 막 할 정도로 지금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역을 위해서 엄청 힘쓰고 계시는 예 백종원 대표님 감사하다고 이렇게 실방하면서 네 그리고 그 이제 사촌간이었던 사촌 동생이 되겠죠. 그 사촌 동생 그 분이 그 우리 큰애 그 큰애가 여고 다닐 때 그 사촌 동생분의 따님이 여고에 있었죠. 같은 학년은 아니고 우리가 더 위인데, 네, 그래서 봤었는데 참 그 사촌 동생분도 미녀였거든요. <laughs> 네, 네. 이렇게 훌륭하게 이렇게 기부제 그래가지고 예산군 사랑 기부제 이런 것도 있고, 네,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다들 국밥집 찾다가 이제 이쪽에 국밥집으로 가시네요. 저기가 문이 닫아져 지금 현재 재료가 소진돼서 할머니 국밥집은 갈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저기 지금 원조 국밥집으로 지금 가시고 계신 것 같아요. <laughs> 네. 그 경상도에서 좀 많이.